뒷사람들하고 메리 크리스마스로 인사 나누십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음, 성탄절에 우리가 나누는 인사 중에 최고의 인사는 메리 크리스마스이고, 또 우리가 성탄을 맞을 때 이런 날씨였으면 좋겠다 하는 음, 그것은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은 눈이 내리지 않아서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아닌데 메리 크리스마스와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우리가 늘 그렇게 기다리고 또 그렇게 인사하고 주님을 높이는데, 눈이 많이 내린 어느 시골 마을의 성탄절, 성탄절 날이었습니다. 시골에 눈이 많이 내린 성탄절 날이 되었습니다. 어, 믿음 좋은 남편이 있었고, 보통은 좀 거꾸로인데 아주 믿음이 좋은 남편이 있고 뒤늦게 예수 믿게 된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믿음 좋은 남편을 따라 성탄절 예배를 조금은 억지로 드리고 집으로 돌아가던 아내가 있었습니다. 예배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내가 믿음이 좀 적기 때문에 믿음이 얕아서 예배에 대한 회상을 자꾸 하면서 가는 것입니다. 아내가 계속 의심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인간으로 오실 수가 있어요? 이런 의심. 나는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음 좋은 남편에게 아내가 자꾸만 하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실 수가 있냐고. 나는 도무지 믿을 수가 없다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느냐고. 이렇게 의심을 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계속 설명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뭐 설명을 해봤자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부부가 이제 교회를 떠나서 예배를 마치고 집에 다 도착을 했습니다. 집 앞에 왔을 때 눈이 많이 내렸잖아요. 이날은 화이트 크리스마스에 눈이 엄청 내려서 집 마당에 보니까 매일같이 보던 참새떼들이 집 마당에 이렇게 날아앉았는데 눈이 너무 많이 쌓여서 며칠째 모이를 먹지 못한, 먹이를 못 먹어서 얘들이 비실비실한 거예요. 막 날아가지도 잘 못하고. 그래서 이 모습을 보고 남편이 안타까워서 얼른 집에 가서 이게 참새 모이를, 먹이를 이렇게 갖다가 촥 뿌려줬습니다.
근데 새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오이를 착 뿌리니까 착 도망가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 그래서 남편이, 야, 이 새들아, 난 너희를 절대 해치려는 게 아니야. 먹이를 먹어야 얼른 건강해져서 이렇게 잘 나르고 그럴 텐데 비실비실 하니까. 그러면서 내가 새가 되고 되지 않고서야 이 뜻을 너희들이 어떻게 알겠니? 이러면서 좀 안타까워하면서 어, 그 새 모이를 자꾸 주고 있었어요. 이 광경을 지켜보던 아내의 뇌리 속에, 믿음 없는 아내의 뇌리 속에 무언가 휙 스쳐가는 것, 스쳐가는 것이 있었어요. 그래, 하나님이 인간에게 계속 사랑을 베풀었, 베풀었지만 인간들이 하나님을, 하나님 품을 떠난 거야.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없었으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거야. 이런 생각이 이 믿음 없는 아내의 마음속에 휙 들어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 믿음의 자리쯤에 서 있습니까? 이 성탄절을 맞으면서 나는 어떤 믿음의 고백을 하고 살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절은 인류에게 가장 기쁘고 복된 날입니다. 그래서 아기 예수께서 오신 첫 성탄절 날에 우주적 영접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축하하는 그날 우주적 영접이 있어요. 하늘에서는 천군 천사들의 노래가 있었고 아기 예수 나신 곳을 알리는 큰 별도 나타납니다. 하늘의 현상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땅에서는 목자들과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의 나심을 경배하고 축하했습니다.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요 온 인류의 구세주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아기 예수께서는 왜 낮고 가난한 모습으로 오셨을까요? 구주가 나신 표적의 의미는 도대체 뭘까? 그것을 오늘 말씀에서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신 여러 표적의 의미들이 있을 텐데 그 표적의 신앙적 의미는 뭘까? 첫째는 소망의 표적입니다. 소망의 표적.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아기를 안고 기뻐하는 것은 그 아이가 새 얼굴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교회에 새 생명이 태어나서 맨 처음 교회에 온다고 보면 교우들은 너무너무 그 아이 때문에 좋아합니다. 새, 새, 새 생명이 오면 한 한 달, 두 달쯤 후에 오면 다 얼굴을 맞추려고 합니다. 그냥 애기 들여다보려고. 근데 요즘은 코로나 이후에는 그것도 조금 쉽지 않아요. 괜히 그렇게 했다 아이들에게 조금 안 좋은 것 전하려나 이런 생각이 우리 속에 막 있어요. 어쨌든 첫 아이가 오면 얼굴을 대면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그때 우리는 밝게 웃죠. 행복해하고. 근데 그 이면에 이런 것이 있을 거예요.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냥 그 아이를 현재의 모습만 보는 게 아니에요. 아이를 볼 때는 현재가 아니라 이 아이가 앞으로 어떻게 자랄지, 어떤 일을 이룰 수 있을지 희망하면서 소망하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를, 어린아이를 만날 때면 우리가 행복해하고 기뻐하고 그런 거죠. 여러분, 구세주가 아기로 오신 것은 희망이 없는 백성에게 희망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므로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영접하고 믿는 사람은 소망을 지니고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희망 없는 삶은 죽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희망을 가진 자는 인내하는 신앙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아기 예수님에게서 소망을 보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어떤 아픔이 있으십니까? 어떤 두려움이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우리 삶의 소망의 표적이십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사랑의 표적이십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나타내신 것이 바로 아기 예수님의 나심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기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아, 예수님의 인간 되심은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났구나 하는 사랑을 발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기, 아기 예수님의 나심으로 나타난 거죠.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말씀에 우리가 잘 아는 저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아기 예수님이 이 세상에 나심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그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평화의 표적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와 우리들의 삶이 조금은 안녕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안녕하십니까? 인사하잖아요. 이게 아주 중요한 인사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도 전쟁통에 그 지정학적 위치가 우리하고 비슷해서 너무 어렵게 살아서 샬롬 이렇게 그 인사도 똑같은 거예요. 샬롬 이렇게 인사하는 거 우리로 말하면 안녕하십니까? 이런 인사와 똑같은 건데요. 요즘 우리나라와 우리들의 마음이 안녕하지 못합니다. 국민들의 마음이 나누어져서 혼란스럽고 평안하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이 땅에 참 평화와 안녕을 주시기 위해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십사 절 말씀 여러분 함께 읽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 아기 예수께서 이 땅에 구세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 안에 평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참 평화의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웃을 보고 사회를 보고 그리고 가정을 돌아볼 때마다 주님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평화의 왕이신 아기 예수님의 현존을 체험하고 우리도 평화의 사람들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캐나다 리자이나 대학 종교학 교수인 오강남 교수가 쓴 예수는 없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수는 없다. 책 제목만 놓고 보면 책 제목에 풍기는 것은 어때요? 이거 무신론자의 책인가? 생각이 들죠? 무신론을 얘기하는가 싶게 책 제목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책은 무신론 책이 아닙니다. 이 책은 현대 교회와 교인들을 향한 비판의 책입니다. 이 책에서는 핵심은 이런 겁니다. 역사적 예수는 있지만 교회와 우리의 삶 속에 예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역사적 예수는 분명히 계신데 그 예수를 예배하고 예수를 찬양하고 예수를 따르고 주님처럼 살고파 하는 모든 교회 공동체들이 놀랍게도 교회와 우리 삶 속에 예수가 없다네. 성탄은 있지만 예수가 없는 성탄. 교회들이 한동안 그런 일들에 많이 어렵기도 했었어요. 음, 성탄절 되면 예수님 찬양하는 것 같은데 산타 할아버지만 자꾸 막 찬양한 때도 있었고 그런 시기들이 있었어요. 그것이 교회들도 자정 능력을 가지고 많이 그런 걸 바꾸기도 했지만 성탄은 있지만 예수가 없는 성탄, 성탄은 있지만 성육신의 본질이 없는 성탄, 이런 면에서 예수가 없다는 도전에 할 말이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교회의 모습이기도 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비난과 도전을 받는 이유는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가 하나님의 표적임을 잘 모르고 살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은 우리에게 분명한 표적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십이 절 말씀에 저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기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목자들에게 전해준 그런 말씀이죠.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누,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볼 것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중요한 표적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 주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은 우리에게 분명한 하나님의 표적입니다. 성탄의 표적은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평화입니다. 예수님이 소망의 주님이시고 사랑의 주님이시고 평화의 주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구주가 나신 표적을 기억하고 소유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기 예수님을 모시고 우리들도 소망의 삶을, 사랑의 삶을, 평화의 삶을 사셔서 주님을 통해서 우리들도 주님이 원하시는 그 귀한 사역들을 우리 삶의 자리에서 내게 주신 만큼, 감당할 만큼 잘 감당하셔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 중요한 표적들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